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영재 심4라고 해서 찐 영재들에게만 보이는 네 가지 특성인 호기심, 평정심, 뚝심, 이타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대상을 부모로 옮겨보고자 하는데요. 아마 학부모님들이 영재를 보게 되면 가장 궁금한 것이 도대체 이 아이는 부모가 어떻게 교육을 시키길래? 하는 질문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의 영재 학부모와의 상담이나 관찰 경험을 토대로 한 끗 다른 영재의 양육 특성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많은 경험을 하는 것이 지적 능력이나 올바른 정서 함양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아마 모든 부모들이 인정하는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바쁜 와중에도 주말이 되면 피곤한 몸을 추스리고 아이들 손을 잡고 산으로, 강으로, 혹은 박물관이나 과학관으로 다니는 것 또한 이러한 이유겠지요. 제가 만나본 대부분의 영재 부모 또한 어려서부터 아이들한테 많은 경험을 노출시켜주기 위해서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끗 다른 모습이 보였는데요. 그것은 경험의 종류와 질에 대한 선입견이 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신들의 기준으로 아이가 하면 좋을 경험과 나쁜 경험을 구분하고 최대한 좋은 경험을 많이 제공해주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하지만 경험에 대한 이러한 부모의 검열은 자칫 아이가 가지고 있는 호기심의 폭을 제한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질의 경험에 대한 폭을 넓게 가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를 가리켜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라고 합니다. 실제 영재 부모와 일반 부모의 양육 태도를 비교하는 다수의 연구를 살펴보면 영재 부모가 일반 부모에 비해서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기준에서 생각하는 나쁜 경험이 아이에게는 오히려 반전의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슬픔이라는 감정이 오히려 아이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최근에 어떤 회의에서 자녀 두 명을 모두 의대에 보내는 한 아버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들 어떻게 그렇게 자제분 두 분을 훌륭하게 키우셨냐고 비법 좀 알려달라고 하는 질문에 그 아버님께서 하신 대답은 되도록 어렸을 때 많은 경험을 노출시키려고 노력하셨다는 다소 맥빠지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런데 뒤를 이어 하시는 말씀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본인이 두 가지는 절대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 두 가지는 절대로 먼저 제안하지 않았다와 아이가 무언가를 원할 때 절대 no하지 않았다입니다. 아이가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다고 하거나 어디를 가고 싶다고 할 때 비록 부모님 기준에서는 아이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판단이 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거절하지 않고 모두 들어주려고 노력하셨다는 것이지요.
대신에 무작정 들어줄 경우에 피로감이 쌓여서 아이한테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정해놓으셨다고 합니다. 가령 아이가 다닐 학원 횟수를 미리 정해놓고 아이가 만약에 더 배우고 싶다 하는 것이 생기면 지금 배우는 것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 이런 원칙을 정하신 것이지요. 처음에는 사실 아이니까 아이가 너무 많은 변덕을 부려서 어머님이 많이 힘드셨다고 하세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강화되면서 변덕도 점점 줄고 차츰 안정기에 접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아이 중에 큰 아이는 지금 한 종합병원 소아과에서 근무를 하시는데요. 어렸을 때 배운 서예 기술 있죠. 서예를 10분 발휘해서 병원에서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의사 선생님이 되셨다고 합니다. 예전에 인터넷에 떠돌던 웃픈 유머 중에 이런 것이 있었어요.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엄마의 정보력과 아빠의 무관심이라는 말이죠. 최근에는 여기에 할아버지의 재력이라는 말이 추가되었다고 하죠. 사실 웃자고 하는 유머지만 많은 부모들이 이 유머에 공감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부모의 다른 가치관 때문에 충돌해서 그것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부모가 상당히 많기 때문이겠죠. 이 경우에 위의 유머처럼 대부분의 부모들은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어머님의 양육 방식을 고수하고 아버지는 무관심하게 대응하는 것으로 타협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만나본 영재 부모님들은 대부분 자녀 양육에 대한 부모의 철학이 같았어요. 물론 처음부터 같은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았겠지요. 서로 다른 양육 가치관을 하나로 통일하기 위해서 치열한 조율의 과정이 있었을 겁니다. 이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과정에서의 험난함을 기꺼이 감수한 용기가 영재 아이를 키워낼 수 있었던 것이지요. 부모가 자녀 교육에 대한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훈육일치도라고 하는데요. 영재 부모의 훈육일치도가 일반 부모보다 높게 나타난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이것의 중요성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두 명의 사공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노를 젓는 배는 오랜 시간 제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재 엄마, 아이한테 도대체 뭘 시키길래 그렇게 공부를 잘해요? 전 아이한테 한 번도 뭘 해보라고 강요한 적이 없어요. 아이가 스스로 찾아서 할 뿐이죠. 많이 익숙한 대화이시죠? 알아서 하면이야 얼마나 좋겠냐마는 스스로 하지 않는데 어떻게 강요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부모들이 답답해하는 부분이시겠지요. 사실 어떤 측면에서는 부모가 아이를 좀 다소 강압적으로 푸시하는 것이 잠재력을 극도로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위플래시라는 영화의 지휘자가 왜 주인공을 극단으로 몰아붙여서 최고의 연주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적당한 긴장이나 자극이 학습의 성취도를 높여주는 것 또한 많은 연구를 통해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하지만 고무줄을 계속 잡아당기면 어느 순간에 툭 하고 끊어지는 것처럼 한계치를 넘긴 강압은 아이를 회복 불가능의 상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고무줄의 길이가 저절로 늘어날 수는 없는 것처럼 아무런 자극도 주지 않으면서 아이가 스스로 성장하기를 기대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고무줄이 끊어지지 않을 만큼 적당히 잡아당기고 있다가 놓으면 사실 살짝 늘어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한 번, 두 번 반복할 때마다 고무줄의 길이는 조금씩 늘어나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강압적인 태도와 자율적인 태도를 자녀에게 어떻게 적절하게 투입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게 하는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4살 터울의 두 아이를 모두 영재원에 보낸 어머님과 상담을 한 적이 있었어요. 큰아이는 워낙 어려서부터 천재 소리를 들은지라 사실 부모님의 기대가 상당히 크셨다고 해요. 어머님 욕심을 부린 말도 하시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어머님이 아이와 정말로 많은 경험을 함께 하려고 많이 다니셨다고 하십니다. 가끔은 아이가 지친 기색을 보이기도 했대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어머님께서 마음을 좀 약하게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 이제 4살 터울의 동생은 늘 뒷전이었는데요. 그런데 동생이 어느 순간부터 형보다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동생은 자신도 형처럼 엄마에게 관심을 받고 싶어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게 어머님의 고민은 두 아이와의 관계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큰아이는 하나부터 열까지 본인의 손을 거쳐서 키운 탓인지 혼자서 아무것도 결정을 하지 못하고 그런 우유부단한 성격을 마치 부모의 탓으로 돌리고 있었고요. 또 작은 아이는 너무 독선적으로 행동을 하다 보니까 부모님뿐만 아니라 도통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어머님의 고민은 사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내용에 비추어 볼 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어머님의 기준에만 맞추어 꾸려진 큰아이의 경험들, 강압적으로만 양육한 큰아이하고 자율적으로만 키운 둘째 아이, 모두 어떻게 보면 부모의 잘못된 양육 방식으로 인해서 자신의 타고난 영재성을 100% 발휘하지 못하게 된 셈이니까요. 오늘은 한 끗 다른 영재 부모의 양육 특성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째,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넓다. 둘째, 부모의 훈육일치도가 높다. 셋째, 적당한 강도의 강압적 태도와 자율적 태도를 반복한다. 사실 어찌 보면 뻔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요. 세상에는 몰라서 못하는 것보다는 알면서도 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쿵푸 팬더 1을 보면 최고의 전사가 되기 위한 비법의 두루마리가 사실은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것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주인공의 아버지가 만드는 맛있는 국수의 비법 또한 없었습니다. 굳이 비법이라고 한다면 내가 만드는 국수가 특별하다고 믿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만으로는 당연히 채워지지 않는 갈등이 있을 거예요. 아이가 원한다고 무조건 시켜도 되는 것일까? 아, 우리 애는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는데 그럼 아이가 스스로 배우고 싶은 것을 이야기할 때까지 무작정 기다려야 할까? 그래서 도대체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경험시켜야 한다는 것일까? 등등 말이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시켜주기 위해서 과학관이나 박물관, 미술관 같은 곳을 많이 다니실 텐데요. 사실 아무런 사전 준비도 없이 무작정 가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영재 학생들과 과학관이나 박물관 같은 곳을 가서 어떠한 활동들을 하였는지에 대한 사례를 중심으로 박물관과 과학관을 제대로 관람하기 위한 노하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랑방은 여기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많은 학부모님들의 사랑방 방문을 기대하겠습니다. 좋은 이야기 많이 준비해 놓고 기다리겠습니다.